안녕하세요 여러분, 잠깐만 율쌤입니다. 자, 여러분 드디어 회사 내용, 회사 내용이 아니라 회의 내용이 끝이, 끝이 나요. 그래서 이제 조금은 조금 더 편하게 갈 수 있으니까 여러분 오늘부터라도 좀 더 열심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항상 내용 이렇게 숙지해 주시고 이것도 숙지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자, 오늘 내용은 이거예요. 이제 핵심은 친구가 어, 그야, 너 조금만 더 힘내봐. 우리 저녁에 술 한잔 하자라고 했는데 아 됐어, 다른 날 먹자. 오늘 저녁 딱 보니까 야근각이야, 야근각. 약간 이런 식의 표현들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입니다. Dữ, dữ, 북부로는 dữ, dữ라고 하는데 이게 원래는 되게 사납다. 누가 사라, 사람이 어떤 사람이 굉장히 사나우면 그 사람한테 dữ, 뭐 dữ 이런 식의 표현을 할 수도 있지만 어떤 상황이 굉장히 심각하고 엄청 좀 엄청나다라고 할 때도 우리가 dữ라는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알겠죠? 자, ôi trời, cuộc họp hôm nay dữ quá. 북부로는 ôi trời, cuộc họp hôm nay dữ quá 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ôi trời 하면 oh my god이었죠. 와, 그냥 이런 거예요. Cuộc họp hôm nay, 오늘 회의가 매우 dữ, 굉장히 싸납다라고 하면 아, 오늘 회의가 빡셌다라는 표현이 되는 거예요. 자, 한번 해볼게요. Ôi trời, cuộc họp hôm nay dữ quá. Ôi trời, cuộc họp hôm nay dữ quá. 북부로는 Ôi trời, cuộc họp hôm nay dữ quá. Ôi trời, cuộc họp hôm nay dữ quá. Ôi trời, cuộc họp hôm nay dữ quá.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화요일입니다. nhức đầu, nhức đầu. 오케이, nhức đầu는 여러분 늑은 아니고 nhức 이에요. nhức. 오케이. nhức đầu, 머리가 머리가 지끈거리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머리가 지끈거리는 걸 nhức đầu, nhức đầu, nhức đầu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뭐라고 했냐면 nhức cả đầu, nhức cả đầu. 북부로는 nhức cả đầu, nhức cả đầu 이렇게 되겠죠. 자, 이건 뭐냐면 머리까지도 지끈거리네. 그러니까 뭐예요? 오늘 회의 너무 빡셌어. 아, 머리까지 지끈거리네. 뭐 이런 식의 표현인 거예요. 물론 까라는 표현이 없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아, 뭐뭐까지도 뭐뭐 하네 라는 표현으로 지금 까가 사용됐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한다? nhức cả đầu, nhức cả đầu. 북부로는 nhức cả đầu, nhức cả đầu 이렇게 됩니다. 수요일입니다. Mà, mà. 여러분 사실 이 마라는 아이가 굉장히 다양한 쓰임새가 있어요. 사람들이 잘 모르는 쓰임새 중에 하나가 동, 두 개의 동작이 있어요. 그럼 보통 이제 마가 가운데 들어갈 때 이런 형태로도 사용됩니다. 이 동작을 통해서 이, 이 동작을 해라. 뭐 예를 들어서 제가 막 그냥 아무거나 그냥 거, 그 이런 음, 물, 물을 그냥 막 이렇게 마시고 있어요. 그래도 옆에서 야, 그렇게 그렇게 마시지 말고 잔 갖고 가서 잔 갖고 와서 마셔. 그럼 뭐야? 앞에 동작을 통해서 두 번째 동작을 하라고 하는 거죠. 그렇게 얘기할 때 동사 일, mà, 동사 이 이런 형식으로 사용이 될 수 있습니다. 자, thôi uống ly cà phê mà nghỉ chút Đi. 북부로는 thôi uống ly cà phê mà nghỉ chút đi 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thôi. 아, 됐어. 막 친구가 막 머리 아프니, 아, 머리 아파하니까 옆에서 아, 야, 됐어, 됐어. Uống ly cà phê. 커피 한 잔 마시면서 그러면서 nghỉ chút 조금만 쉬어 하고 권유형 명령을 한 거죠. Đi는 지금 문장 끝에서 권유형 명령이에요. 자, 그래서 약간 권유를 그렇게 합니다. 이걸 통해서 조금 쉬라는 거예요. 커피를 마시면서 그, 그걸 통해 좀 쉬라는 표현을 하는 겁니다. 자, 어떻게 한다? Thôi, uống ly cà phê mà nghỉ chút đi. Thôi, uống ly cà phê mà nghỉ chút đi. 북부로는 Thôi, uống ly cà phê mà nghỉ chút đi. Thôi, uống ly cà phê mà nghỉ chút đi. 이렇게 됩니다. 목요일입니다. Thư giãn, thư giãn. 북부로는 thư giãn, thư giãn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relax 하다를 thư giãn, thư giãn이라고 해요. 그래서 긴장을 풀고 relax 하는 걸 우리가 뭐라고 한다? Thư giãn, 북부로는 thư giãn, thư giãn 이렇게 합니다. Thư giãn một chút rồi còn phải đi nói chuyện với bên nhân sự. 북부로 thư giãn một chút rồi còn phải đi nói chuyện với bên nhân sự. 자, thư giãn một chút rồi còn phải đi nói chuyện với bên nhân sự. 자, 이거 무슨 뜻이냐? 자, 만약에 동사가 두 개가 있어요. 음, 근데 이렇게 있어요. 그 사이에 이 rồi가 들어가면 동작 일을 하고 나서 동작 이를 한다라는 뜻이 될 수가 있어요. 조금만, 그때 친구가 야, 커피 주면서 야, 커피 좀 마시면서 좀 쉬어 라고 했더니 조금만 쉬고 그리고 나서 còn 뭐뭐도 해야 된다. 어떤 동작을 추가적으로 해야 된대요. Phải 뭐뭐를 해야 한다. Còn phải A, A도 해야 한다. 자, 조금만 쉬고 나 또 뭘 하러 가야 돼요? Đi 가야 된대요. Nói chuyện 이야기하다 với 누구랑 bên nhân sự 인사 쪽이랑 인사팀 쪽이랑 또 이야기하러 가야 돼. 이런 얘기가 됩니다. Thư giãn một chút rồi còn phải đi nói chuyện với bên nhân sự. Thư giãn một chút rồi còn phải đi nói chuyện với bên nhân sự. Thư giãn một chút rồi còn phải đi nói chuyện với bên nhân sự. Nói chuyện với bên nhân sự. 자, 북부로는 thư giãn một chút rồi còn phải đi nói chuyện với bên nhân sự. Thư giãn một chút rồi còn phải đi nói chuyện với bên nhân sự. Thư giãn một chút rồi còn phải đi nói chuyện với bên nhân sự. 이렇게 나옵니다. 금요일입니다. Cố, cố. 여러분, cố 이 단어는 사실상 cố gắng이라는 단어의 줄임말이에요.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어떤 동작을 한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동작을 하라라는 뜻이에요. 힘내서 뭐뭐 해 라고 할 때 cố 뭐뭐, 먹기 싫어도 야, 너 빨리 나으려면 cố ăn 먹어야 돼. 먹으려고 노력해야 돼. 이렇게 얘기할 때 우리가 사용합니다. Cố Làm đi rồi tối nay đi nhậu. Cố làm đi rồi tối nay đi nhậu. 북부로 Cố làm đi rồi tối nay đi nhậu. Cố làm đi rồi tối nay đi nhậu. 이렇게 얘기했는데, 자, 힘내서 làm 하래요 하면서 명령, 권유형 명령이라고 했죠. 야, 힘내서 해. 그리고 나서 저녁, 오늘 저녁에, 오늘 저녁에 đi nhậu, 술 한잔 하러 가다 라는 뜻이거든요. 술 한잔 하러 가자 이렇게 얘기해요. 어떻게 한다? Cố làm đi rồi tối nay đi nhậu. Cố làm đi rồi tối nay đi nhậu. 북부로는 Cố làm đi rồi tối nay đi nhậu. Cố làm đi rồi tối nay đi nhậu. 이렇게 합니다. 토요일입니다. Chắc, chắc. 이거는 아마도예요. 아마도를 뭐라 한다? Chắc, chắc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Tối nay à, chắc không được đâu. Tối nay à, chắc không được đâu. 북부로는 Tối nay à, chắc không được đâu. Tối nay à, chắc không được đâu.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저 오늘 저녁이라고? 오늘 저녁? 이 말 자체가 오늘 저녁이라고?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 아마도 không được이 안 된다예요. 근데 không 뭐뭐 đau는 강한 부정이거든요. 그래서 không được đau는 그냥 không được 안 된다를 강하게 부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녁 아마 안 될 듯. 어떻게 한다? Tối nay à, chắc không được đâu. Tối nay à, chắc không được đâu. 북부로는 Tối nay à, chắc không được đâu. Tối nay à, chắc không được đâu. 일요일입니다. Hôm khác, hôm khác, hôm khác. 이거는 그냥 다른 날이에요. 뭐 여러 가지 단어가 있긴 하겠지만 많이 씁니다. 다른 날에 뭐 보자, 다른 날에 하자 이렇게 할 때 hôm khác, hôm khác 이라고 하는데요. Hôm khác nhé, tối nay chắc phải tăng ca. Hôm khác nhé, tối nay chắc phải tăng ca. 자, 북부로는 hôm khác nhé, tối nay chắc phải tăng ca. 그냥 성조의 차이만 조금 있을 뿐 똑같습니다. 자, hôm khác nhé, 다른 날 하자 하고 제안해요. 그러니까 다른 날 마시자, 먹자. 오늘 저녁에 아마도 뭐 해야 한다? Tăng ca, 야근해야 한다. Tăng ca가 여러분 그냥 추가 근무를 의미해요. 그래서 아무래도 나 오늘 추가 근무해야 될 것 같아. 야근해야 할 것 같아. 일이 너무 많거든. 그래서 항상 약속 뭐뭐 하자라고 했는데 다른 날 하면 hôm khác nhé 하시면 됩니다. 자, 어떻게 한다? Hôm khác nhé, tối nay chắc phải tăng ca. Hôm khác nhé, tối nay chắc phải tăng ca. 북부로는 Hôm khác nhé, tối nay chắc phải tăng ca. Hôm khác nhé, tối nay chắc phải tăng ca. 이렇게 됩니다. 될 수 있으면 여러분 보면요. Tối nay chắc phải tăng ca 이렇게 항상 이런 식으로 발음하죠. 단어와 단어 사이는 절대로 끊지 않으려고 노력하셔야 된다. 이거 잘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의 표현입니다. 먼저 남부로 좀 가보도록 할게요. Ôi trời, cuộc họp hôm nay dữ quá, nhức cả đầu. Thôi, uống ly cà phê mà nghỉ chút đi. Ồ, thư giãn một chút rồi, còn phải đi nói chuyện với bên nhân sự. Cố làm đi rồi tối nay đi nhậu. Tối nay à, chắc không được đâu, hôm khác nhé, tối nay chắc phải tăng ca. 북부입니다. Ôi trời, cuộc họp hôm nay dữ quá, nhức cả đầu.
Thôi, uống ly cà phê mà nghỉ chút đi. Thư giãn một chút rồi còn phải đi nói chuyện với bên nhân sự. Cố làm đi, rồi tối nay đi nhậu. Tối nay à, chắc không được đâu, hôm khác nhé. Tối nay chắc phải tăng ca. 이렇게 됩니다. 이번 주 내용은 그래도 조금 더 light하지 않았나요? 가벼웠을 거, 가볍다고 저는 좀 생각하고 싶어요. 그럼 보면 hôm khác nhé 이런 표현도 정말 정말 좋은 표현이니까 여러분들도 꼭 내 거 만들어서 한번 상대한테 사용해 보세요. 가장 중요한 거는 발음이 명확해야 되기 때문에 발음이 명확한 거에 여러분 조금 더 신경을 쓰셔야 된다는 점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Chào các bạn.